원래는 한 곡만 하려고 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는 오늘 올려드릴 찬양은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라는 찬양인데요. 이 찬양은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에 2020년 코로나가 미국 상륙했을 때에 남편이랑 이제 백악관 근처에서 <laughs> 레스토랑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무 힘들어지고 막 사람들이 출근을 안 하니까 <clears throat> 그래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지 남편이 먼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떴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막 <laughs> 왜 정말 하나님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 원망하고 있을 때에 이 찬양을 어떤 분이 보내주셔가지고 찬양을 들으면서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찬양곡입니다. 지금도 이게 아직 안 끝나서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저의 이런 간증과 찬양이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손을 잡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피아노 소리로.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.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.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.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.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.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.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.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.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. 힘을 내세요, 힘을 내세요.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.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. 힘을 내세요, 힘을 내세요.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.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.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. 험한 십자가에 하나님 사랑을 눈을 감아도 보이는 사랑, 십자가 침묵에 사랑의 외침이 귀를 막아도 들리는 사랑. 하루의 수고가 힘에 겹고 마음의 짐이 무거워질 때 십자가 깊이 새겨진 사랑, 영원한 사랑 붙잡게 하소서. 저 언덕 넘어 울고 있는 사람, 외롭고 지쳐 쓰러진 사람, 십자가 침목에 흐르는 외침, 그 사랑의 외침 듣게 하소서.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 십자가 떠날 수 없고 나 고난하든지 향약하든지 십자가 사랑 부인할 수 없네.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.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, 성도여 찬양하세.
성도여 찬양하세.
아멘.